안녕하세요. 운명의 나침반입니다. 오늘은 구월 황소 자리 여러분의 운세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주변의 주의를 기울이고 신중하게 행동해야 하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특히 호의적이지 않은 시선이 당신을 주시하고 있을 수 있으니 언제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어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피하고 싶다면 이번 달에는 모든 사람과 적당한 거리를 두고 자신의 마음을 숨기는 것이 유리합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감정적으로 얽히지 않도록 하며 평소보다 더 신중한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 아무리 친한 사람이라도 그들과의 거리를 적당히 두고 자신만의 안전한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나치게 불안해할 필요는 없지만 늘 조심하는 마음가짐이 중요한 시기입니다. 작은 실수나 방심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만전을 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좋은 제안이나 기회가 온다고 해도 즉각적으로 결정하는 것보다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시간을 두는 것이 이롭습니다. 급하게 결정하는 것은 오히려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의 조언에 의존하기보다는 자신의 소신과 판단에 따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직감과 내면의 목소리를 신뢰하고 다른 사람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는 자세를 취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주변의 분위기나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기 쉬운 시기이지만 그럴수록 자신의 중심을 잡고 스스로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변에서 오는 유혹이나 기회는 잠시 미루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지금은 무엇보다도 침착함과 신중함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마지막으로 구월은 황소 자리 여러분이 주의와 신중함을 바탕으로 어려운 시기를 잘 넘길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감정적으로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차분하게 모든 상황을 살펴보면서 조심스럽게 대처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의 운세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운세 영상에서 또 만나요.